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을 좀 한번 어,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어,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예, 무역업을 중심으로 예, 자원개발, 인프라개발, 운영 등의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예, 그런 업체고, 예, 철강, 곡물, 화학, 이차전지 소재, 친환경차, 부품, 예, 그리고 천연가스 등 뭐 이런 쪽 예, 사업 뭐 이런 쪽 영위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예, 해당 종목 네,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 이십일조, 이십일조 사천억 예, 정도 나왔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삼십삼조 구천억 정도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이 년도 삼십칠조 구천억 정도로 나오면서 꾸준하게 예, 매출 어, 개선이 됐습니다. 다만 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어, 매출액이 어, 삼십육조 사천억 정도로 나올 거로 시장에서 좀 추산을 하고 있고요. 어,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어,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에 사천칠백억 정도 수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천팔백억 수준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구천억대 수준으로 좀 나와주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 영업이익은 올해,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조 천억대 수준으로 좀 나와줄 거로 일단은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백억, 어, 이천삼백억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천오백억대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작년에 육천억대로 순이익도, 어, 개선이 됐습니다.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 올해 같은 경우에 칠천삼백억대로 올라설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뭐 일 분기 실적 나름 견조하게 나왔고, 이 분기 때도 더, 어, 개선이 될 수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종목 부채 비율 뭐 이백 퍼센트대였던 부채 비율이 뭐 백팔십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대 수준, 어, 좀 낮아졌고요. 어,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오백 퍼센트대 이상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예, 종목이다. 예, 이렇게 일단은 재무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예, 매수 매도 반복이 됐고, 예, 최근에 일단은 매도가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백팔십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고, 개인은 예, 외국인 수급과 딱 반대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이백십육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을 보면은 예, 매수 매도 반복, 최근에 일단은 매도가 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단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삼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다. 예, 기관에서 전반적으로 골고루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을 하는 예, 그런 상황인데, 어, 일부 팔고 다시 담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일단 매도가 나온다고 해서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쨌든 수급은 어, 체크하면서 어, 비중 어, 조절해 가면서 진행을 하면은 예, 충분히 수급적인 뭐 리스크도 어, 어느 정도 줄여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따 차치, 어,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어, 다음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은 예, 어, 진격의 예, 포스코 그룹주 해서 뭐 포스코 여섯 개 상장사 시총 구십조 돌파, 올해 사십이조 대비 뭐 두 배 넘게 증가, 뭐 이차전지 소재 사업 내년 본격 전개되고, 뭐 포스코 홀딩스, 퓨처 인터 뭐 이런 쪽 시총이 다 예, 개선, 예, 증가됐다라는 예, 그런 뉴스입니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고요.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예, 그룹이 포스코 그룹입니다. 어, 뭐 그 체질 개선, 예, 그룹 전사적으로 해서 이런 쪽으로 지금 예, 노력을 이미 예전부터 진행을 했고, 이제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그 결실을 맺는 단계이기 때문에 예, 그 구간에서 일단은 당연히 시세가 나오는 부분은 당연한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실적까지 점진적으로 찍혀주면서 어, 나와주면은 예, 더 폭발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마찬가지 뉴스입니다. 예, 뭐 리튬, 예, 대세는 리튬이다. 예, 반년새 시총 두 배, 포스코 그룹주, 네, 지금 많이 주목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신고가 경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라는 뉴스가 계속적으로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뭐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요. 뭐 올해 좋겠지만 예, 내년에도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예, 해당 고점도 돌파를 했습니다. 예, 돌파를 했고, 예전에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폭락 반등했지만 예, 저항, 예, 장기평선 저항을 맞고 다시 급락. 네, 다만 해당 구간 바닥 잡고요. 바닥에서 미친 거래량이 예전부터 일 년도부터요. 거래량을 이미 터뜨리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박스를 만들어가며 엄청나게 등락을 주면서 물량을 다 흡수해 갔고요. 그리고 올해 예, 폭발적으로 거래량 예, 증가시키면서 이 물량들 다 잡아먹고 박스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해서 어, 뭐 좋은 흐름, 이미 일단은 예, 저항 라인 좀 돌파를 했고, 어, 이제는 예, 신고가 랠리 진행이 되면서 위에 매물이 없습니다. 이제 얘네가 이제 핸들링 했던 애들이 만들어가기 나름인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얼마가 어, 만들던 어, 충분히 더 많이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예, 이제는 예, 연출이 됐다. 아, 이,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봉상 보시면은 어, 엄청나게 뭐 등락을 줬었습니다. 이때도 뭐 등락이 작아 보이겠지만 어마어마한 등락입니다. 이것도. 예, 어쨌든 이 구간을 예, 다 돌파를 해서 어, 우상향 기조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올라갈 때 가더라도 이 종목 쉽게 안 줍니다. 예, 엄청난 또 등락을 또 주면서 사람, 예, 그 혼란을 주면서 그냥 가는 종목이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종목은요, 일단은 예, 우상향 기조는 맞습니다. 예, 근데 만약에 또 시장 또 변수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뭐 금리, 뭐 긴축 우려, 뭐 이런 부분을 해서 시장이 또 다시 한번 꼬꾸라진다라고 하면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예, 그런 상황도 언제든지 또 발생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이 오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한 번씩은 이런 식의 예, 조정을 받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고, 뭐 또 심각하게 또 만약에 시장이 좀 안 좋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아무리 좋은 종목도 꺾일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라 말씀을 드리겠고, 어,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아마 편하실 겁니다. 박스를 그려보고 나눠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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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량은요, 어, 장기 포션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그냥 가시, 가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 이 비중을 가지고요, 예, 시장 리스크를 좀 헤지하고, 네, 그리고 이 종목의 변동성을 좀 이용해서, 네, 이런 변동성을 좀 이용해서 추가적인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구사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홀딩해서 수익 보시는 것보다 예, 이런 미세 전략 추구한다라고 하면은 예, 엄청난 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 또 하나, 예, 이렇게 이제 복리로 이 물량을 가지고 재투자해서 복리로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하면은 그 수익 본 금액을 또 일부 여기다가 장기 물량에다가 또 어, 하락할 때 예, 또 모아가는 또 그런 전략을 취하면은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수익을 좀 많게 구가할 수 있다. 예, 남들이 이만큼 벌 때 예, 이만큼 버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말씀을 드리겠고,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종목은 많지가 않습니다. 예, 특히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 이 부분이 가능한 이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 어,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자료집 작성을 했고요. 네, 해당 자료집 안에는 일 차, 이 차, 예, 삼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장 상황별로 네, 상승장 또 하락장, 횡보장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별로 일 차, 이 차, 삼 차 아, 매수 이런 식으로 다 나눠 놨고요. 또 하나 시장 상황별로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 삼 차 목표가 아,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어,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난 보고서 이거 봐도 어떻게 할지를 잘 모르겠는데 주식 초보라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런 것도 미리 감안해서 누구나 쉽게 알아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전략, 예, 장기 물량은 가져가시되 예, 나머지 물량으로 해서 미세, 예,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리스크는 낮추고 네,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예, 그런 전략이니까요. 어, 이 점을 좀, 어, 중요하게 생각해서 잘 이 전략 자료집을 좀 잘 활용해서 남들 요만큼 벌 때 예, 이만큼 많은 수익을 좀 걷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이렇게 일단은 예, 자료 어, 만들어 놨는데 이거 받아 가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해당 자료 예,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해당 자료 받고 많은 수익을 좀 걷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